And I'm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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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all night.
안녕하세요. 나이스TV 재키챈입니다. 오늘은 어, 광어 낚시를, 아니, 광어 낚시를 하고 광어를 잡아서 이제 회를 뜨는 거를 한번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해요. 자, 오늘의 준비물, 자, 회를 뜰 수 있는 이제 칼 하나, 사시미 칼을 준비했어요. 이제 선물로 받은 건데 이제 한 번밖에 안 쓴 거예요. 그리고 면장갑, 그리고 해동지. 회를 뜰 때는 손, 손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꼭 면장갑을 착용을 하시고 회를 뜨셔야 돼요. 자, 이제 어제 잡은 광어를 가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허세 없이 그냥 맨손으로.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오, 팔딱팔딱 자연산 광어를 <laughs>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여기까지 오느냐고. 자, 어이구. 오, 힘이 뭐, 힘. 입 봐보세요, 입. 앙. 물리면 큰일 나요. 자, 잡으실 때 여기를 잡아야 돼요, 여기를. 자, 여기 보면은 광어 잡을 때는 여기. 여기 큰일 나요, 큰일 나. 꽉, 여기를 꽉 잡고, 여기 뒤랑 잡고 와서. 이건 살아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칼 대기 전에 조심해야 돼요. 이제, 음, 이거는 광어는 이제 목부터, 목부터 잘라야 돼요. 목부터. 목을 어떻게 싸냐면은, 음, 네, 여기서부터 이렇게 와서 이로, 이렇게. 자, 아까 처음 잡, 잡으라 하는 대로 잡고서 꽉 잡아야 돼요. 머리를. 팔딱 하다가 이제 수, 손이나 이제 칼이 튀겨갖고 다칠 수가 있어요. 자, 위에 그리고 하고 가운데 뼈를 잘라줘요.
하고 여기 속에 있는 내장을 같이 빼요. 이제 목 자르는 거는 그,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이제 피를 조금 더 제거를 하려면은 칼날로 쭉 뺀 다음에 이제 깨끗이 이제 핏기랑 이제 이물질이 조금 묻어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자, 삶는 김에 도마도 같이, 뭐니 뭐니 해도 도마가 제일 깨끗해야 돼요. 자, 자, 광어에는 이제 껍질이나 표면에 보면은 진 같은 게 있어요. 진. 미끄러진, 매끌매끌한 진. 굉장히 미끄러워요. 그래서 꼭 면장갑을 끼시고 손 안 다치게 꼭 끼셔야 돼요. 이제 오늘 회 뜨는 방법은 어, 요리사나 어, 횟집에서 뜨는 방법보다는 이제 초보, 초보들이 조금, 조금 이제 쉬운 방법, 쉬운 방법으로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어, 요리사나 이제 횟집에서 오시는 분들은, 이제 회를 뜨시는 분들은 꼬리 쪽 칼집을 내고 이렇게 지느러미, 지느러미를 쭉 따라가서 이렇게 한 번에 쭉쭉쭉쭉쭉쭉쭉 따는 방법인데, 음, 초보분들은 이 얇은, 얇은 부, 부분부터 올라가면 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광어 같은 경우에는 뼈가 여기서부터 쭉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를 먼저 잡고 반토막을 쭉 내요. 쭉. 자, 그 다음에는 똑같아요. 자, 뼈를 딱, 그 갈비뼈를 따라서 톡톡톡톡톡톡 하는 소리. 자, 따다다다닥. 이제 이게 뼈를 따라가는 소리예요. 아까 내장 빼고선 요거 알을 안 뺐네요. 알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쭉 반으로 갈른 다음에, 자, 이제 반대도, 자, 뼈, 뼈만, 뼈만 잘 따라가면 돼요. 뼈만. 이쪽, 이쪽 보시면 이제 가운데 뼈예요. 가운데 뼈. 가운데 뼈를 일단은 이제 산처럼 돼 있어요. 가운데 뼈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갖고 살짝 눌러주고 뼈만 처음에 따라와요. 그리고 따라오면은 또 그냥 계속 뼈만 힘 주지 말고. 오, 피가 좀 먹었네. 쭉 따라간 다음에 지느, 광어 지느러미살 쪽 보시죠? 여기서 맨 끝에거든요. 여기서 쿡 찔러줘요. 그리고 쭉 그러면은 이제 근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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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부분은 이따가 이제 회를 뜨면서 다 걸러낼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일단 배 부분도, 자, 여기를 갈라서 하라는 부분, 이제 방법은 이제 이쪽 살이 좀 토, 도톰해요. 그래갖고 음, 초보분들이 회를 뜨기에는 굉장히 좀 편하죠. 음, 그래서 반을 딱 갈라낸 다음에 하시면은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회를 잘 뜬다 이런 거는 이제 회 살이 뜨는 살이 많이 안 날아가고 칼을 몇 번 집어 던져 집어 이제 왔다 갔다 했냐, 그거에 따라서 좀 틀린 거고, 회 맛은 다 똑같아요. 회 맛은 어, 그 물고기가 얼마나 싱싱한지, 음? 살아있을 때 바로 떴는지, 뜨고선 음, 얼마나 또 숙성을 했는지, 뭐 이런 거. 원래는 이제 칼은 한 세 가지 정도 써요. 목 자르는 칼, 회, 이제 살만 발, 이렇게 지금 살만 발라내는 칼. 자, 이런 거는 톡 하면 이제 칼날이 날라, 날라가요. 이, 이런 칼로 하면. 그래서 그냥 버리고. 자, 광어는 어, 이렇게 손질을 한 다음에 음, 버려야 할 부분이 있어요. 뼈. 뼈. 자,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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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온 뼈가 있어요. 이거는 발라낼 때는 자, 이렇게 밀고, 이쪽 밀고, 칼을 뼈만 따라가서 톡 하면은 살점 많이 없이 이게 뼈만. 자, 여기도 뼈가 여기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있어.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고 밀어내면 돼요. 좀 쓸데없는 부분을 잘라내고. 자, 이제 껍질 벗기는 거. 껍질 벗기는 거. 자, 일단은 껍질 벗기기 전에 이제 손잡이를 좀 만들어줘야 돼요. 광어 같은 경우에 칼집을 살짝 안 끊어지게 살짝 안쪽으로 한 다음에 살살 일단은 손잡이를 더 만들어 주려면은 하고, 자, 칼은 대각선으로 나가야 돼요. 대각선, 대각선. 이렇게 하면은 안 나가요. 쭉 나가야 하는데 이렇게 해야 나가요. 이 칼을 이렇게 방향을 잘 조절하고, 이제 손잡이 만들었으니까 막 한 번에 쭉 하고 싶은데 잘 안 돼요. 그러면 천천히 해요. 봐봐요. 쭉 올라 내려갔어. 다시 올리고 다시 내려. 다시 올리고 다시 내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단 하나가 끝났고, 어? 잘라졌어. 어? 잘라졌어. 이럴 때는 어떻게? 반대로. 자, 여기 또 칼집을 내고 손, 손잡이. 제가 자, 이렇게 하면 똑같아요. 다시. 오, 아깝다. 이거 피, 피만 안 먹었으면 이게 몇 점이야. 혹시라도 이렇게 삑사리가 난 경우에는, 자, 삑사리가 나갖고 이 살점이 좀 떨어져 붙어 있어. 붙어 있으면은 요거는 좀 긁어내면 돼요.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잘 안 돼. 그냥 과감하게 <laughs> 잘라버려요. 자, 자, 회 뜨기 전에 음, 일단 뭐 물기가 많이 없어갖고 해동지 갖다 먼저 안 해도 되고, 광어에서 제일 맛있다고 하는 지느러미 살만 먼저. 어, 광어회 뜨면서 지, 지느러미 살 많이 완벽하게 됐으면 그냥 성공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따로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 자, 일단 접시를 하고 하고 이제 회를 뜰 거예요. 회 뜨기 전에 필요 없는 부분, 이런 이제 이게 좀 빨갛거든요. 어, 이런 부분은 이제 지방 조금 느끼한 부분 이거를 다 제거하고, 제거하고 제거한 다음에 회는 어떻게 뜨냐? 이제 이쪽 부분이 좀 두꺼워요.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이 좀 얇고. 이제 회 뜨기 전에는 음, 이것만 둘 중에 하나만 봐갖고 어, 두꺼운 부분이 밖으로, 그리고 회 뜰 때는 칼을 안쪽으로 놓고 쭉 안쪽으로 쭉. 근데 칼을 여기다 대면 안 돼요. 여기다 대야 돼요. 그래서 안쪽으로. 모양은 어떻게 되냐? 탁탁착착 눌러서 싹.
뭔가 조건이 안 맞아요 지금. 도마도 작고. 자, 요거 이쪽엔 그냥 어 조금밖에 없어요. 어, 빨간 부분 이런 거 또 있어요. 여기도 자 봐보세요. 여기는 얇아요. 여기는 얇아. 그리고 여기는 두꺼워. 어, 그래갖고 두꺼운 부분이 밖으로 한 다음에, 자, 하나, 왜 이렇게 안 밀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이걸 접시에 놓아야 하는데 피, 피고 싶어. 자, 이렇게 눌러서 펴요. 눌러서 피면 펴져요. 음. 하고 여기다가 쭉 누른 다음에 접시에다 옮겨놔요. 어! 떨어졌어. 일단 그냥 가자고요. 다시. 응, 쪼가리 놔두고. 응. 네, 했는데 이게 문제예요. 버려 그냥. 응. 하나, 둘. 왔어. 왔는데 피가 보여. 그냥 버려. 먹지 마요. 잘라내. 과감하게. 내 몸이 더 문제야. 자, 잘라내. 자, 그래도 두꺼운 부분이 밖으로. 오, 계속 푸짐해지고 있어. 나이스. 이렇게 해서 광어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안쪽에서 뜨니까 그냥 대충 올려놔도 그냥 대충 안 이쁘네요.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십일 분 딱 찍었네요. 음. 다음에는 뭐 다른 어종 또 회 뜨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낚시뿐만 아니라 일단은 회 뜨는 것까지 좀 촬영을 했는데요. 어, 회 뜨는 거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일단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제가 모르는 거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갖고 이제 맛있게 먹으러 일단 한번 가보시죠. 자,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네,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고맙습니다. 이야.
한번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음, 빨리 먹어봐.
이야.
바로 살아있고, 살아있는 거 지금 바로 떴습니다.
끝내주겠다. 명훈이가 먹어봐야 알지.
맛이 어때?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맛이 어때?
나이스.
<laughs> 자, 다음 이시, 뭐, 다음에 또 영상을 또 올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었습니다.